감사합니다.
아, 힘들어. 힘들어.
The way you look that much, oh baby, you should know I love yourself.
멋있는데? 바람에, 바람에 날리는. 아, 멋있다. 해주세요. 와, 진짜 멋있다.
뭐지? 까먹었어. 인 줄 알았어.
진짜 무거워서 못 들어간다, 그래. 빰빰빰빠라바 빰빰빰빠라바라바. 짜짜짜짜짜 강의실이 몇 호인지 모를 수도 있지. <laughs> 몇 호야?
사실 나도 모르.
그 지나 모르. <laughs> 이상한 사람이요.
맥주 마실래 그럼?
아니 이게 왜 맥, 이거 진짜 맥주 술 냄새나 여기서.
운동, 운동하고 나서 맥주 마셔야 된다고. 아씨, 강의실에서 안 들키려고 텀블러 안에 넣어놨는데 냄새, 냄새 난다고 하니까 나.
아, 진짜 개웃기다 진짜.
야, 내가 거기서 소주팩을 빨고 있을 수 없잖아. 그래서 났으면 좋겠다.
진짜 졸라 오랜만이네요 학교. 진짜 콜라가 없는 게 식당이야? 어? 이게 식당에 콜라가 없을 수가 있어?
내가
니 보고 비켜요 이랬어?
아줌마 아저씨 비켜요.
헐.
어, 근데 약간 걔네 입장에서 우리가 아줌마 아저씨 맞지?
<laughs> 진짜 거의 뭐
스무 살이 넘게 차이가 나는데.
아저씨지 아저씨. 어 슬프다.
아, 그냥 이 집에 다 거짓이야.
진짜 구라야.
네. 그래. 나는 비행기다.
아, 그 동영상도 있었어. 진짜 이러고 이러고 돌아다니.
이러면서 굴렁쇠랑 비행기. 아. 너네 인싸반이야?
아니, 저요 그럴 사람이야.
아, 너네 그럴싸반. 오케이, 우리 그럴싸.
좀 부끄러우니까 그만해줄래?
다른 아이들인데 너네는 정상에 가까운 것 같은 아이들이잖아.
네?
<laughs>
야, 니 골똘하게 생각하지 마. 이런 걸로 심각하게 고민하지 말라.
정치랑 제사가 분리되어 있다. 그래서 제사는 여기는 약간 신성한 그런 장소에서 해야 돼요. 오케이? 그런 장소를 우리가 뭐라고 하냐면 여기 이렇게 있고 소도라고 합니다. 소도. 그래서 소도에서 관할하고, 자, 그럼 정치하는 사람은 이름이 어떻게 되냐면, 네, 정치하는 사람을 뭐라고 부르냐면 신지. 차.
웁차라고요?
네, 읍차.
아, 우비르네요.
읍차. 알겠죠? 그래서 중요한 거예요. 자, 그 다음 옥저 생활 가봅시다. 자, 옥저의 특산물 세 개가 있는데 쓰세요. <laughs> 나 교양 있는 사람이다. 난 지디처럼 이렇게 닦는다.
지리, 지니. 선생님 오늘 지리 컨셉 했어요. 발음도 지리.
아, 아.
앵앵거려야 돼 목소리.
아, 오케이, 오케이.
You are my heartbreak 한번 해주시면 안 돼요?
자, 그 다음 바나피.
그거 양현석이잖아요. 그거 그냥 태국 사람 아니에요?
V 해줘, V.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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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했어. 진짜 괜히 왔다니까. 오늘 오지 말 거야. 맞지? 괜히 왔다. 근데 진짜 맛있음.
다음에 사 먹겠습니다. 감동남.
뭐야, 누구한테 전화 왔어?
생생정보통. <laughs>
당신 새내기 몇 명? 빨리 슬픈 표정 지으면서.
아, 저희가 다섯 명인가 여섯 명.
야! <laughs> 우리 두 명.
어떡해.
우리 동아리도.
자, 오늘 할 게임은 할리 땡리입니다. 이거 브랜드를 <laughs> 알리면 안 될 것 같고요.
나 이거 어떻게 하는지 몰라.
이거 하나씩 한 명씩 탁 해서 다섯 개 되면 띵.
아.
안녕.
어, 깜짝이야. 아, 나.
안녕하십니까, 포감이십니다.
어, 아, 어떡해.
재밌는데?
잠깐만, 계산을 못 하겠잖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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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이거 계속 위에 올리는 거예요.
아, 아, 그래?
응.
어! 아, 아니잖아.
아니지!
아, 잠깐.
꺼내봐요. 그럼 이제 이게 다섯 개 되잖아요. 그럼 일대 땡.
응. 아, 야, 내, 니 은근슬쩍 땡 아니야. <laughs> 와, 양아치네.
<laughs>
<laughs> 야, 재밌다, 이거.
빨리 줘야 돼, 빨리. 없는데?
긴장감 쩐다. 긴장감 쩌는 것처럼 행동해. 아! 어, 저거 뭐야? 어, 나도. <laughs> 야, 이거 재밌다. <laughs> 와, 재미없다. <laughs> 너무 많은 거 아니야?
너무 재밌다. <laughs>
이 비루한 이거 봐. 어, 욕 나올 뻔.
어! 아니지!
아, 아니네. <laughs> 아, 미안. 나 이제 근데 이거밖에 없어. <laughs> 세 장 남았어.
이제 끝나면 끝나는 거예요.
어? 왜? 이거 다섯 개 아니잖아.
아니, 다섯 개잖아요. <laughs> 자, 갑니다. 아! 네버 엔딩인데. 자, 갑니다.
재밌다. <laughs>
<laughs> 이럴 때만 재밌지. 아니지!
아, 아니네. <laughs> 야! 아!
갑니다. 안녕! <laughs> 다 했어.
재미없네.
<laughs>
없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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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이. 지갑을 놓고 왔어. 그래서 현금만 써가지고 많이 못 샀어요. 인생. 집 앞에 있는 곳. 짠. 이제 삼 학년 짬바다. <laughs> 지갑도. 우리 천천히 걷는 거다, 알겠지? 어. 아, 지금 그 학교 맛있다.
존마탱이다 이거. 지각해도 잘 샀다. 힘들어. 힘들어.
지치면 안 된다 지금.
그냥 지각해.
뭐지?
야, 뭐 먹을래? 인가 뭐 그런 거였어.
그래?
음, 나 다 먹어라. 응. 아, 그래? 이거 마카롱 빌런 아니가 한 입 먹고 주기. <laughs> 이거 뭐야?
몰라? 커피 맛 나는데?
다 먹었어. 눈물이 난다.
나 한 자리가 딱 비었더라고. 그래서 들어왔지.
공손하게. 먹을 거 받을 때 공손하게.
시작.
돼지 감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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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지 돼지 감자 왜 안 한대?
카레라이스 카레라이스 카레라이스. 아.
돼지
One, two, three, four. 하나, 둘, 셋, 넷. One, two, three, four. 에피소드 타임 에스투
아직 거기까지 못 외웠다. 못 외웠다. 미친 거 아니야?
배고프다. 응. 짜자잔. 어, 내 요구르트. 요구르트. 우리 동생 거임.
아, 동생 거였어.
맛있다.
성격이 달라진대. <clears throat> 삼 번?
까요 사진. 와! 아, 아닙니다.
도대체 뭐가 뭔데? 뭔데?
뭐가 다른 건지 말해.
네?
아. 장난하나 지금.